덕행을 실천하여 쌓기 7가지. 진심 어린 배려를 생활화하자. 작은 친절과 배려가 모여 큰 덕이 되므로 주변 사람들의 어려움에 관심을 가지고 도와주는 습관을 들이자. 정직함을 지키는 것이 중요하다. 말과 행동에서 거짓이 없도록 하며 신뢰받는 사람이 되는 것이 덕행의 기본이다. 감사하는 마음을 자주 표현하자. 작은 일에도 감사하는 태도는 마음을 넉넉하게 만들고 주변과 좋은 관계를 형성하는 데 도움을 준다. 남을 비판하기보다 이해하려는 자세를 갖자. 다른 사람의 입장을 존중하고 관용을 베푸는 것이 덕을 쌓는 지름길이다. 꾸준히 자신을 돌아보며 반성하는 시간을 가지자. 자신의 부족함을 인정하고 개선하려는 노력이 덕행을 깊게 만든다. 공정하고 정의로운 행동을 실천하자. 편견 없이 공평하게 대하며 옳은 길을 선택하는 태도가 덕을 쌓는 중요한 방법이다. 겸손한 마음을 잃지 말자. 자신의 위치나 성취에 자만하지 않고 언제나 배우려는 자세를 유지하는 것이 덕을 쌓는 밑거름이다.